창세기 50장. 창세기 50장입니다. 15절부터 22절까지 우리 같이 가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5절로 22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여기까지. 우리 오늘 요셉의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내 일생의 인도자 라고 하는 제목 가지고 깊은 말씀의 묵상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 요셉이 17세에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꿈을 꿉니다.
하나님이 구속한 자에게 이끄시는 신앙의 길을 보이시는 것이 계시라고 하죠. 아무에게나 그 계시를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어 가지고 하나님과 관계 있는 자로 세우셨을 때에 너와 내가 비밀한 관계 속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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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대화를 하면서 속삭이면서 사랑을 이루자. 이것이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계시의 특혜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많은 신앙인들은 자기만 특별한 어떤 것을 받은 것이냐, 은사의 자랑으로 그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것은 은사로 다방면하게 개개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방식이다. 우리가 이렇게 알아야 진정한 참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버지와 아들 관계를 이룬 특별한 은총 받은 자의 참 지혜와 지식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와 내가 사랑하자. 우리 아가서를 생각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얼마나 감성적이고 얼마나 얼마나 지성적입니까? 최고의 하나님의 지식과 지성으로서 찾아오셔서 최고의 하나님의 만끽하시는 그 사랑으로 품으시면서 사랑을 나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솔로몬을 통한 그 검은 여인, 그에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보잘것없고 흠투성이고 아름다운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창조 속에서 하나님이 아름답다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좋다 하시고 하나님이 심히 기쁘다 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길러주신다. 이것이 뭡니까? 내 일생을 통하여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당신의 창조의 자랑을 보이시고 이 창조의 주인이신 당신의 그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섭리. 이것이 나약한 요셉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꿈의 계시를 통하여 엄청난 기쁨과 기대와 축복과 그 자부심과 자랑을 그 안에 가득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출발하십니다. 그렇죠? 그럴 때 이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11형과 아버지와 있는 데 가가지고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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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셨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막 그렇잖아도 미운데 하나님이 자기만 사랑했고 자기에게만 보였고 막 이런 그러면서 그 11별이 자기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더이다. 이러니 그 11별이 누굽니까? 자기들 있잖아요. 내가 어떻게 너한테 가서 절을 하겠느냐. 그런 건방지게 어떻게 엄마 아버지가 너한테 가서 절을 하겠느냐. 말도 되지 않는 그런 몽상을 꾸면서 이제 이렇게 그 다음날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이를 갈고 분해서 막 그러는 그 형제들의 아우성 속에 아버지가 혼냅니다. 어떻게 네 엄마하고 내가 너한테 가서 절을 하고 네 형들이 너한테 가서 절을 하겠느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입 다물어라. 아무리 아버지가 데리고 나오는 와중 속에 그 사랑하는 마누라가 애를 낳다 죽어가지고 그 엄마 없이 커서 대단하게 대단하게 귀공자처럼 왕자처럼 그렇게 키웠을지라도 그 위에 형들이 잔뜩 있는데 네가 그것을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느냐라고 하는 암시적인 그런 꾸중이죠. 그런 꾸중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은 그것을 마음속에 담아두었다라고 성경 본문에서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계시를 출발점으로 하여서 이 요셉이 무지무지한 하나님의 요셉을 향한 엄청난 그 같이 동행하면서 이를 이룰 그 거대한 비전을 향하여 지금 요셉이 나아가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비전을 주었을 때, 어떤 비전을 가졌을 때 좋은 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것을 훈련을 받아야 되며, 얼마나 많은 것을 채워야 되며, 얼마나 육체적인 세계 속에서 손해를 봐야 되며, 나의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것을 내려놔야 되며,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진 인생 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와 상관이 있으며, 내가 너를 알며, 내가 너와 특별한 관계를 맺으며, 내가 내 인생의 동반자가 되며, 내가 내 인생과 동행하면서 내가 내 큰 영광의 일을 보이고 이루어 가리라 라고 속삭이는 그 계시를 우리는 가게 됩니다. 처음에 누구든지 그래요. 은사 받고 어떤 사명을 받고 어떤 그 저기를 각자 개인에게 주어지는 이 어떤 것을 받을 때, 직분을 받을 때 얼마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이런 어떤 설렘과 이런 것들이 굉장합니다. 그래 세상에서도 뭔가를 내가 하고자 하는 계획이 있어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얼마나 기쁘고 행복해요. 내가 해냈다라고 하는 그 자부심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사명은 내가 해냈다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이 아니라 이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크신 일, 이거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까? 이것에 대한 기대감과 설렘과 내가 하나님이 이룰 그 일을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 속에서 내가 어찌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부푼 꿈, 비전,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기대심을 들고 너무너무 설렘을 가지고 출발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뭡니까? 누구나 공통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가 다 올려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찬미가 올려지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몸을 부르셨사오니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나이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주신 것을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이루면서 그것을 이루어드리기 위해 나아갈 때 그 가는 길은 얼마나 얼마나 따갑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뜨겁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춥습니까? 이 요셉도 어린 나이에 하나님 주신 그 꿈은 대단한 거죠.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룰 때 첫 발이 뭡니까? 아버지의 심부름을 갔을 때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는데 어떤 배신을 당합니까? 죽이고자 했어요. 죽이고자. 죽이고자 하는 것을 시므온이 말렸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한들 그 동생을 죽여가지고 어떻게 마음이 편하겠느냐? 죽이지 말고 차라리 갖다가 저기 장사치들한테 팔아버리자.
지나가는 이스마엘 족속 장사치를 불러갖고 요셉을 팔아버리고 요셉을 늑대가 찢어 죽였다라고 아버지한테 거짓말하기 위해 그 채색 옷을 갖다 벗겨서 거기다 양을 죽여가지고 그 피를 갖다 묻혀서 그런 가지고 아버지한테 갑니다. 거기서부터 출발이에요. 형들을 무릎 꿇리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죠? 그 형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죽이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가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생 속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항상 제가 그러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라. 인생은 응애하고 태어날 때부터 젖꼭지 물을 때부터 공부예요. 그냥 입 딱 벌리고 있으면 이 젖이 입에 들어갑니까? 열심히 혀를 빨아야지 젖꼭지에서 젖이 나와요. 거기서부터 공부가 되는 거예요. 공부라는 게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공부는 인생의 삶입니다. 삶 자체가 공부예요. 모르는 것을 알아가면서 살아가는 게 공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적인 모든 관계나 지적인 수준이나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한 그런 어떤 체계를 갖춰가기 위해서 그것을 알기 위한 방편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어린 나이부터 그 장년에 이르기까지 공부의 수준이 있죠. 그 과정을 다 또 습득을 해서 최고의 지식, 최고의 지성, 아니면 인격관계 속에서 최고의 성인의 인격, 이런 것들을 다 총망라해서 갖추기를 원하는 공부가 또다시 시작됩니다. 그것이 뭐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과정, 대학원 과정, 박사 과정, 아니면 또 유학 가서 또 어디에서 공부를 수도 없이 합니다. 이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잘 살면서 그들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한 인류애에서부터 출발되어지는 교육입니다. 근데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인류애를 발동시키고 모든 자들을 사랑하여서 그들에게 덕을 끼치는 이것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뭘로 공부를 합니까? 내 자신이 잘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야. 뭔가 하루 세끼 밥을 다른 사람보다 더 잘 먹기 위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 10만 원 벌을 때 자기는 100만 원 벌기 위해서, 뭔가 커다란 비전과 꿈을 가지고서 인생의 성공과 인생의 부를 위해서 열심을 다해 공부합니다. 그 잘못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됩니까? 안 돼요.
공부를 한다는 것은 공부해야 될 시기에, 인격을 만들어야 될 시기에, 지식을 채워야 될 그 시기에 필요한 것을 최선을 다해서 채워가지고 최선의 사람이 되어 최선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의 열심을 다하여서 공부를 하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인생을 살기 위한 육신의 방법도 이러한데 하나님의 나라를 가는 신앙인들의 삶은 어떻게 해요? 육신 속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출발되어서 영의 세계로 업그레이드되어 3층천 4층천의 비밀까지 알아가며 최고의 영성에 이르는 그런 신앙의 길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 엄청난 인간관계 속에서의 애환이나 이런 것들을 모르고 갈 수가 있겠습니까? 신앙의 그 길을 위하여, 그들에게 덕을 끼치기 위하여, 그들에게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 가운데 뭡니까? 그들을 통해서 벌써 식구들끼리 부딪히는 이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다른 사람, 일반인들과 부딪히는 이 대인관계도 또 있게 되죠. 가족이 굉장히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요셉의 관계처럼 이렇게 힘든 관계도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나가면 가족보다 이해타산의 관계인데 얼마나 냉정하고 냉랭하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속에 들어가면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 되어지는 그런 신앙의 연륜자들이나 아니면 인격적인 성숙함이나 이런 것들을 인하여서 그 많은 배려와 베풀음을 이루는 그런 사람들의 대인관계를 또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이 누가 이 요셉이 보디발이라고 하는 그 사람한테 팔려가지만 어떻게 하면 그 마누라를 통해서 고통당하는 그 감옥에 갔는데도 그 감옥 속에서는 죽을 줄 알았더니 감옥에 가니까 거기서 또 돕는 자가 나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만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를 만나 그 바로왕이라고 하는 사람 앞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이 요셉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최고의 경지에 최고로 자기의 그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기 위한 그 방편이 자그마하고 좁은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해서 부대끼면서 부대끼면서 인격의 성장과 신앙의 성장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이 만나주는 폭을 깊게 넓게 넓게 그 모든 부피를 더하여 주면서 하나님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주죠. 하나님의 계시는 인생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인생들에게 위로하는 그런 인도자의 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시와 함께 동행을 하면서 인생 속에서 성공의 신앙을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합니까? 인생 관계 속의 아픔을 다 아울러서 겪고 그 모든 것을 체득하고 그리고 그들과 웃고 울고 이해 타산의 모든 역사를 이루면서 그 안에서 최고조의 인생의 그것을 배우게 하시고 그걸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거를 다 덮어서 품고 울면서 사랑의 기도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것이 뭡니까?